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빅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 시빅 코인은요, 상장한 지 한 팔 개월 정도 된 코인이고요. 오늘 한 육 퍼센트 이상 이렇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. 제가 도움드릴 만한 긴급 정보가 있어서 들고 왔으니까요. 이 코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아시다시피 이 밀레이 아르헨티나 대통령 밈코인 사기 의혹으로 어제 대부분의 코인들이 이렇게 급락이 나오게 되었는데요. 시빅도 최근에 하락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추가 하락이 나오게 되었습니다. 오늘 아침에도 이 코인은 이제 끝난 거 아니냐고 연락들을 많이 주셨는데, 우선 이 정보를 알고 있는 입장에서 희망을 좀 드리자면요. 이 코인 아직 끝난 거 아니고요. 최근에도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면서 언제 펌핑을 시킬지 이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도움드릴 만한 이 정보를 들고 왔는데요. 장난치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요. 이번엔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 중인 상황인데, 여기서 상승이 시작되면요. 지금 뭐 이런 고점 자리까지 올라오고도 최소한 열 배 이상은 우습게 오를 정도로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거든요. 그래서 제발 본전에서 탈출만 하지 마시고 큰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 공일공 오육삼공 삼이오구, 문자 빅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. 주말 야간 상관없이 그냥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문자 남겨놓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정보는 순서대로 전달 드릴 예정인데, 영상 보시는 도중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요, 이 정보 좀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며칠 전에 제가 이 시빅코인에 대해서 놀라운 정보를 확인했는데요. 지금 일단 돈 많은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고요. 이 목표가까지 전부 다 확인을 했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정말 충격적인 엄청난 정보가 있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게 이곳에 다 정리를 해놨고요. 자세한 내용 전부 다 이곳에 들어와 있으니까요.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 공일공 오육삼공 삼이오구, 문자 빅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? 부담 갖지 마시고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요, 시빅이고요. 정보 무료입니다. 공일공 오육삼공 삼이오구 빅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요, 이 정보 파일 문자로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.